자, 여기는 메콩강입니다. 다이아몬드 섬. 저기서 구경하고 이쪽 섬도 가봤는데 다리 건너서 이쪽에도 가봤어요. 근데 여기는 처음이야, 처음. 아, 제주도에 그 배 타고 중도섬인가? 무슨 섬이었지 그게? 제주도의 그 섬. 중도가 아니지, 거기 춘천에 있는 거고. 그 제주도의 그 섬은 그 무슨 섬이야? 아, 우, 그 우이, 우이도인가? 아, 이게 까먹었어. 금방 치매야. 우이도인가 뭔가 다 왔다. 야, 한 이십 분도 안 걸리. 금방이네. 춘천 중도섬 정도 건너가는 느낌이네. 저쪽은 그 도시들인데 이쪽은 완전히 그 저 위쪽으로 강변으로 라이딩 한번 했는데 이쪽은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여기는 이제 배 타고, 배 타고 가야 되는 거니까 못 가보니 처음 가보네. 여기 수상가옥 있고 여기 좀 난민들 있고 막 이럴 거야. 근데 여기 한번 구경하고, 아, 코바디스 도미네 인도하시는 데로 <laughs> 가야 되는데. 자, 여기 건너가서 한번 구경하고 쭉 구경하고 그 다음에 다시 건너와 가지고 이제 오늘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데 참 재밌어. 아유, 저런 배 한 마, 한, 하나에 오십만 원 만들어 갖고 막 그 기증하는 그 선교사님도 있더라. 저거 하나 주면 저걸로 밥 먹고 사니까 저게 오십만 원 제작하는 오십만 원인가 그래, 그러던데 유튜브에 보니까 저런 거 하나 해주면 이제 성도들 해주고 저걸로 밥 먹고 살게 하고 메콩강 지역에서 미션 하더라고. 여기는 그 수상가옥들인데 이제 물이 범나면 물, 물에 좀 잠기겠지. 여기 말고 저쪽은 내가 라이딩 할 때 그 강변 따라서 올라갔었는데 여긴 처음이네. 여기는. 여기도 한번 돌아보고. 자, 새로운 땅을 갑니다. 내가 평생 밟아보지 못한 땅을. 뭐 프놈펜은 다 그렇지만, 자, 건너편.
아, 저런 가옥은 그냥 공짜로 살려면 살겠다. <laughs> 저기다 <laughs> 저런 가옥 하나 사버릴까? 내가 내 생각에 저런 거 막 쓰러져 가는 거 저거는 한 그 <laughs> 그냥 그냥 가지라고 그럴지도 모르겠다. 아, 저 수상가옥 하나 사버릴까? <laughs> 그래갖고 여기서 할까 그냥? 좋은데요 여기. 여기는 그게 공해가 많이 없을 거야. 아, 여기도 공해 많나? 수상가옥을 한번 사면, 사면 되겠다. 이런 거 싸게 한 저 한 뭐 한 한 이십만 원이면 사겠는데, 아, 땅값 한번 물어볼까? 그리고 여기서 살아. <laughs> 여기서 수상, 수상가옥에서. 여기 좋잖아요. 여기 문명하고 약간 단절된 느낌이고, 여기는 그, 그 뭐라 그럴까, 그 공해가 좀 없을 느낌이야. 저기는 뭐 현대 정글이고, 저쪽은 현대 정글, 어? 죄악과 이 소돔 고모라 같은 정글이고, 이쪽은 그 원시 <laughs> 정글 같은 거지만, 뭐 하나님 보시기에는 뭐 이거 배를 만드네. 이거 어, 어마어마한 배. 여기서 배를 건조하네. 철선. 이거 생각보다 그 아까 얼마였지? 배 한 번, 한 번 타는데 뭐 한 엄청 쌌네 생각보다. 그 돌아갈 때 또 지금 <laughs> 내가 일부러 뿌란 뿌란뿌안 오천 리엘, 오천 리엘 주셨어. 바로 앞에서. 이거 타고 가라는 얘기였나 봐. 그리고 오천 리엘에서 얼마 낸 거지? 내가 잘 못 알아듣는데 아무튼 갈 때 또 한번 타면 그 차비를 주셨네 하나님이. 어디로 갈까 오늘 고민했는데, 오늘 특별히면 갈 데는 없지만 그냥 공부하고 전도나 하고 뭐 여행이나 하고, 오늘은 사실 자루라는 한국 식당 가서 짬뽕 먹고 싶어갖고 강변 따라서 돌라 그러는데 일로 건너와 버렸네. 배 만드네 배. 철선. 노아, 노아의 방주는 아니고 철선. 아이고. 자, 강 건너왔습니다. 와, 철선 장난 아니다. 그걸 한 사진 찍다.